안녕하십니까. 비전이동 평택사랑 시민모임 김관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경기도 최남단 자랑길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 자랑길을 먼저 소개하시면 하면서 아, 자랑길 제안, 자랑길 기대 효과 이렇게 순서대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자랑길은 에, 경기도 최남단, 지금 우리가 있는 지역 매봉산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덕동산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구릉지 끝자락에 현재 평택경찰서 그 뒤쪽으로 이어있는 그 작은 구릉이 그 자란동산이라고 하였답니다. 근데 자란동산이라고 이름 붙여진 게 지금 거기 많은 자란 난초가 군락을 이루다 보니까 어 그렇게 이름이 붙여지게 됐는데, 현재는 도시개발로 인해 가지고 그 자란이라는 난초는 모두 자취를 감춘 상태이고, 그 자란 이름을 따서 우리가 자란길이라고 이름 짓자고 우리 시민협의회에서 같이 한번 뜻을 모아봤습니다. 이 자란 그 길에 지도를 그려가면서 어, 상생과 협력, 지역경제 활성, 소통과 배려 이런 메시지를 바탕으로 함께 자랑길을 그려 나갔습니다. 현재 모습이 어, 평택시 시계에 있는 모습이고 어, 끝부분에 노랗게 조그맣게 있는 부분이 현재 자랑길을 그리게 된 그 위치입니다. 그 위치에 지금 그려진 자랑길을 잠시 소개했습니다. 예, 시민들의 참여로 자랑길 코스를 이렇게 정하였고, 총 이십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네 개 구역, 여덟 개 코스로 자랑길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역사 탐방구역, 두 번째 자연 탐방구역, 세 번째 역, 문화 탐방구역, 네 번째가 대화 소통구역 이렇게 정했습니다. 첫 번째로 역사구역으로는 어, 소사벌 원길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어, 용죽지역, 음, 구석기 유적지까지 이렇게 네 코스로 정했습니다. A코스입니다. 용죽지역, 구석기 지역입니다.
B코스입니다. 선사시대 구저, 주거지 소사 유적지입니다. C코스가 조선 중기시대 때 대동법 시행을 했던 기념비, 역사상으로 민에 의해서 최초로 씌워진 기념비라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어, 조선 말기 청일전쟁의 시작과 끝이 있었던 곳으로서 넓은 갈대밭 숲과 하천이 흐르는 곳입니다. 사백 년 전에 임진왜란 때서부터 정유재란 이런 역사가 모두 이곳에서부터 이어지고 또 없어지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란길 생태 코스입니다. 강변을 따라 펼쳐진 자연 생태, 옛 삼남대로가 모두 이어지는 곳, 소사벌 원길, 강변을 따라 붙여진 평택 돌섬길, 강변 최고의 갈대 숲비 탐방길, 이렇게 세 곳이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먼저 삼남대로가 이어지는 곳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돌섬길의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세 번째로는 어, 갈대밭, 최고의 갈대밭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의 모습입니다. 다음으로는 문화탐방 코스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네 개 코스로 이어졌는데 통북천의 무궁화 동산, 통북시장 이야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청년숲, 경제문화, 그리고 청북천의 배다리 저수지와 아, 배다리 저수 지류가 만나는 곳을 이렇게 탐방 코스로 정했습니다. 첫 번째 무궁화 코스, 이렇게 현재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평택 어, 통북시장의 이야기입니다. 통북시장은 아, 육이오 직후에 바로 생겨나가지고 지금까지 우리 평택의 재래시장의 명맥을 이어오는 곳입니다. 그 안에 통북시장 청년숲이 조성되어 있어서 청년기업이 활성화를 시키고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은 통북하천과 어, 배다리 저수지가 만나는 곳으로서 소사벌 공원이 아주 아름답게 조성이 되어 있어서 시민들의 휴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란길 대화 코스입니다. 아, 이 구역은 자연과 소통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시민들이 새로 개발된 도시에 모여 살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곳은 어, 유치원생들도 많고 또 학교도 많아서 이런 자연학습 코스도 만들고 어, 서로 상생할 수 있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이런 장소도 있고, 그리고 배다리 저수지에 이러한 생태 모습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자랑길에 또 마을과 마을이 이어질 수 있게, 코스와 코스가 이어질 수 있게 이 사이길도 정했습니다. 총 여덟 코스인데 마지막 아홉 번째 코스는 다문화 코스로서 현재 없는 장소인데 아, 앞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제안을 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사이길에 평택역을 정했습니다. 두 번째 사이길에 덕동산 그린공원 생태공원을 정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덕동산 세 번째로는 시청을 비롯해서 여러 관공서가 모여있는 우리 어, 관공서 밀집해 있는 공간이 여름철에는 수영장, 야외 수영장, 뭐 지금 봄철에는 여러 가지 꽃들로 아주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에 코스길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평택시 최초 공설운동장과 레포츠타운이 조성된 곳이고, 또 이 부분에 많은 어, 생태공원이라든지 오솔길이라든지 길들이 많이 조성돼 있어서 이것도 사이길로 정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엠비씨 창작 동요제 대상 노을 노래가 세상에 나오게 했던 곳입니다. 바로 유천동 앞뜰 앞인데 다섯 번째 사이길로 정했습니다. 여섯 번째 사이길은 지제역입니다. 앞으로 고덕 신도시가 발전함으로써 많은 기대가 모아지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 사이길로 지워 넣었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모산골 생태공원 그린공원입니다. 이 모산골 생태그린공원은 아직 발, 개발 초기 단계여서 여러 가지 지금 이슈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민들의 참여로 많은 개발이, 관광 콘텐츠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평택대학교 캠퍼스입니다. 평택대학교 캠퍼스 봄철 아, 벚꽃 축제가 아주 유명해서 어, 지, 여덟 번째 코스로 넣었습니다. 아홉 번째 아까 말, 말씀드린 다문화 소통 배려 공간으로 해가지고 어, 맨 위쪽에 지금 녹색으로 표시가 돼 있는데 이 구역에다가 어, 다문화 마을을 좀 만들었으면 어떨까 하는 제안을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모든 이제 우리 지도에 나와 있는 제안 사항입니다. 어, 자랑길 첫 번째 역사 유적지 코스에 이러한 어, 체험학습장을 만들어서 좀 관광객들이 많이 유치해서 좀 이런 체험도 느껴보고 옛날에 그런 어떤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하기를 제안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전망대라든지, 음, 청일전쟁이 있었던 여러 가지 그런 기록들, 그런 거를 총망라해서 이런 전망대에서 바라보며 그 시대를 생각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체험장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화탐방코스 또 그 안에, 어, 너무 길이 길고, 어, 여름 같은 날 특히 너무 개방되어 있다 보니까 거의 좀 다니기가 어려운 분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안을 하는 게 등나무 숲이라든지 호박나무 숲이라든지 또 광나무 숲이라든지 그런 거를 짧게 하는 게 아니라 한 오백 미터 내지는 백 미터 이런 식으로 좀 설치를 해서 뭐 노약자라든지 여러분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어, 아까 배다리 저수지에서 만나는 지류소부터, 어, 배다리 저수지까지 새로 만들어진 그 신도시 내에 이러한, 어, 체험 현장, 어린이들이 체험 현장을 뭐 고구마도 심고 감자도 심어보고 그리고 또 그것도 수확도 해보는 그런 체험 코스장을 만들어 보는 것도 어떨까 합니다. 지금 현재 위성과 지상에서, 어, 자랑길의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그렇게 하여 지금 현재 이런 자랑길을, 아, 이렇게 책자로 만들어서 우리 통장님들과 좀 필요하신 분들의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이 책 안에 내용을 서로 또 개발을 해 나가고 개발 콘텐츠를 더해 나가면서 우리가 아름다운 평택, 문화관광 평택을 이끌어 나가는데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이렇게 평화 저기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공원 조성 심포지엄 및 토론회를 약 세 차례 이렇게 가졌고요. 평택 시민사랑 모임 총회를 세 차례 했습니다. 그리고 평택사랑 시민 모임 분인 토의 및 여러 가지 회의를 일곱 차례 했고요.
많은 시민들의 참여로 이렇게 지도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장의 지도는 우리 시민들이 좀 더 많은 어, 아이디어를 받기 위해서 크게 이미지로 남겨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도와주신 할머니, 할아버지들 참 감사하고요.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신 우리 여러분 참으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